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함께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삼백삼십칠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의 사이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할 때 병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환우들의 치유 회복을 위해서 마음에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 안에 거하면서 투병하는 과정을 잘 감당하여 은혜롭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돌보는 가족들 지켜주시도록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우리 교사 강습회가 오늘까지 진행되어지는데 이제 여름 신앙훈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신앙의 소중한 기회들이 되어지도록 많은 아이들 참여할 수 있도록 또 부모님들 마음에 은혜를 주셔서 신앙을 통해서 아이들을 양육해 갈 수 있도록 교사 강습회를 통해서 우리 교사들이 은혜 입고 힘과 또 소망을 품고 교사의 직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교사들과 여름 신앙훈련 환우들 회복을 위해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투병하는 환우들, 정말 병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고 있는 환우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맡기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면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을 꼭 누리기를 원하옵나이다. 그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은혜의 장중에 꼭 품어주시고 그의 약함 가운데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사 고쳐 회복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가족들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들지 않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길게 투병하고 있는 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그 약함 가운데 역사하셔서 약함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꼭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수술받는 환우들, 회복 중에 있는 분들, 요양원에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을 은혜의 장중에 꼭 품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하나님 짐을 지고 가는 자들, 그애들의 마음을 주께서 가볍게 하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사 강습회 진행 중에 우리 교사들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강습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로 힘과 소망을 가지고 교사의 직을 감당케 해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여름 신앙훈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시작으로 성경학교 수련회가 잘 진행되어져서 모든 아이들에게 신앙의 푸르름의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많은 아이들 참여케 하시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부모들이 자녀들을 신앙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 <clears throat> 한 장의 말씀인데 오늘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 구약 육백사십육 쪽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clears throat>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coughs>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같이 봅니다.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아멘. 성전 준비하는 일과 함께 사람들을 준비하는 일을 다윗이 잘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이십사 장부터 성전과 관련되어져서 제사장의 직분들, 또 찬양하는 직분들, 문지기 직분, 또 성전 곳간을 맡는 레위인의 자손들이 해야 될 일들을 나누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아론을 부르시고 출애굽하고 아론의 자손들이 이 제사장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는데, 네 아들 중에 두 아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방법으로 인하여 징계를 받고 이제 남은 두 아들 자손들이 레위 지파 가운데서 성전과 관련된 제사장 일을 하게 되어지는 내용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십사 우두머리를 두는 것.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조직을 스물네 개 제사장 조직을 만들어서 이 년에 한 번씩 한 달 정도 제사장의 일을, 일들을 돌아가면서 하도록 하는 것이 기본적인 이십사 직무가 되어지고, 이십사로 나눌 때 엘르아살은 열여섯 명, 이다말은 숫자가 적어 여덟 명, 이렇게 해서 제사장의 지도자들을 두게 하는 내용이 전체적인 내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이 일을 진행하는 특징 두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들을 어떻게 잘 순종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라고 여겨집니다. 첫 번째로는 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왕이 일방적으로 하지 않고 지도자 되는 제사장 되는 두 사람을 각 가문에 대표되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인가 하는 것을 함께 의논하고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뜻도 소중하지만 제사장 일을 감당하는 이들의 의견들도 잘 수렴하여서 그 일을 감당케 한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직분이 섬기는 직분이다. 뭐 저희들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의논하여 더불어 섬기는 것, 교회 직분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원칙입니다. 어느 누가 홀로 교회 일을 감당할 수도 없고, 신약 성경에서는 몸의 비유를 통해서 각각 지체가 있어야 몸이 온전하듯이 어느 지체도 소중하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님이 소중하게 여기는 지체들과 더불어 섬기는 일들, 그것이 주님이 기대하시고 원하는 일, 때로는 약한 자들과도 함께 해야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약한 자들의 약점을 조금 강한 자들이 감당하는 그것이 신앙의 모습이고 아름다운, 세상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잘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지만 교회는 약한 자들을 더불어 함께 섬기는 것, 그것이 교회가 이루어야 되는 아름다운 모습이고 왕이지만 더불어 함께 섬기는 일들을 이루어가고 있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섬기는 일도 주시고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 때로는 원치 않은 자들에도 섬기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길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필요하기 때문에 맡길 때에 더불어 섬기는 일을 함께 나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라고 믿고 그 일들을 마음을 다해서 감당하면 교회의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신앙이 자라가는 소중한 기회가 되어지는 것이죠. 어느 누구도 자신만 옳다 하는 모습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섬기는 왕 같은 제사장 직분 감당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은 오 절에 보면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 일을 다스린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고 성전 일을 다스리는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이 원칙을 스물네 개로 나누고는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 순서대로 하자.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의 표현 중 하나예요. 뭐 지금 저희들이 제비 뽑아서 한다, 그것 그런 의미가 아니라 차등 없이 하나님이 세우셨으면 그 모습이 어떠하든지 인간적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직분자이기 때문에, 세운 직분자이기 때문에 차등 없이 차별 없이 진행하겠다. 그래서 이십사 대표를 세우고 그에 맞추어서 이 일을 돌아가도록 제비를 뽑아 차등 없이, 인간적으로는 누가 일월 달에 하는 게 더 낫고 뭐 이렇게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도 고려하는 거 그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기본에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자들이다. 왜 이렇게 표현을 하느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일에 수종드는 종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춰 때로는 약해도 약한 가운데 그 일의 의미가 있고 때로는 너무 강한 것 같은데 강해도 하나님께서 주관에 그렇다고 한다며 말 그대로 차별이나 차등 없이 하나님이 세운 일들을 이렇게 순서에 맞추어서 진행하는 것, 하나님의 일에 너무 중요한 원칙 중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는 것 중 하나가 이 좁은 합리성입니다. 모든 것을 합리적으로 해야 된다. 이 틀 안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신앙이나 교회는 초합리성입니다. 합리성도 중요합니다. 아주 몰합리적으로 몰이성적으로 교회나 우리의 일을 하는 걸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합리성을 뛰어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뛰어넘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진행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히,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 여러분, 이런 말들은 세상에서는 절대로 통용될 수 없는 말인데 우리의 신앙 안에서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물고 은혜가 우리 안에, 그래서 강함, 이런 그 원리를 가지고 제비 뽑아 차등 없이 교회 일이나 하나님의 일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동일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그 가치를 인정해 주신다는 의미가 제비 뽑아 차등 없이라는 말씀 가운데 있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나누어 사역을 맡기시고 또 섬김의 일을 맡기셨는데 더불어 주님 섬기는 일 잘하는 우리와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를 차등 없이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맡은 직분 믿음 안에서 잘 감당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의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 직분을 세우는 말씀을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섬겨 나가야 할지 한 번 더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주의 일 감당키를 원합니다. 저와 온 교회 성도들이 대신동 교회를 또 우리 교회를 섬겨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차등 없이 동일한 가치로 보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심을 감사드리며 그 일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도움의 손길을 간구하는 환우들 치료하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면서 그 사랑의 능력으로 힘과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돌보며 섬기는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수술 중에 수술하는 환우들, 또 회복 중에 있는 분들, 요양원에 있는 환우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려운 병 중에 길게 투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소망의 끈이 약해지지 않도록 그 영혼, 그 믿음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사 강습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교회학교 교사들이 은혜를 얻게 하시고, 여름 신앙훈련을 기도하면서 함께 준비하여서 신앙의 푸르름의 계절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부모님들 마음속에 아이들을 신앙 안에서 든든히 세워가겠다는 소망의 마음들을 품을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교회 새 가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을 주께서 소중히 여기시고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해 가고 세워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꼭 역사하여 주셔서 교회 안에 새 가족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의 터전을 꼭 지켜주셔서 여러 위기가 많은 시기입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전쟁의 소식들이 들려지고 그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많은 일들이 생겨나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의 터전을 지켜 보호하시고 위태한 것 넘어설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한국교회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땅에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한량없이 누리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주의 복음이 널리 전하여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위험한 지역에서 선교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선교지 교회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기도하며 그들을 섬겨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약한 저희들이 새벽의 영상으로 교회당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은혜로운 날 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